네, 저번에 전골 사갖고 먹었는데 진짜 맛있어갖고 제가 이것도 한번 시켜봤거든요. 맛있는 소곱창. 근데 이게 진짜 맛있다고 내 친구가 한번 사 먹어보라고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더라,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엄마가 소곱창 먹고 싶다고 그래서 이것도 주문 같이 했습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밥을 거기다가 밥도 한번 비벼 먹어볼게요. 엄마가 이렇게 딱 준비해 놨습니다. 지금 잘 익어가고 있네요. 어우, 맛있겠다. 달래무침도 한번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밥도 같이 비벼서 먹어볼게요.
어,
둘째 형이 곱창을 맛있게 거주고 있습니다.
길어, 길어, 길어.
오, 맛있겠는데?
야, 이거 잘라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자르면서 봐.
왜 이렇게 길어?
오,
아,
엄마가 곱창 먹고 싶다고 그래서요. 한번 인터넷으로 <laughs> 시켜봤어요.
아우, 길어.
인터넷 곱창
아,
맛있게 먹어볼게요.
그냥 먹어도 돼.
오, 노릇노릇하게 진짜 맛있게 익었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엄마 맛있게 드세요.
알았어.
아, 그리고 이거 포장마차 천마 우리가 한번 쳐봤습니다.
뜨거워.
싸구려 샀어, 싸구려. 아, 근데 이것도 이십만 원 줬습니다. 이거. 아, 이십만 원 넘게 줬지?
이십오만 원.
이십육만 원 엄마.
음.
맛있게 먹어볼게요. 드셔봤시요?
아니, 안 먹어봤어.
엄마 여기다가 하나씩 넣어주면 돼, 형. 간장에다가. 형도 맥주 한잔, 소맥 한 잔 먹을게요?
아, 난, 난 그냥 맥주 먹을래.
맥주? 어, 대낮인데 낮부터 술. 좋아. 진정한 술꾼은 낮에 먹는 거야.
엄마 하나 잘 익은 거 줘볼까?
아, 이거 엄마 나도 좀 잔 좀 줘.
이거 먹어봐.
나는 소맥. 간만에 이제 곱창에다 먹으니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우, 이거 잘 익었다. 아, 뜨거워.
짠! 아, 시원해. 나도 하나만 줘봐, 형. 안주빨로.
아, 맥주가 시원하다. 맥주가 진짜 시원하다. 아,
이것 좀 여기 좀 절로 좀 다 먹어.
아,
됐어.
맥주가 시원하다, 맥주가. 엄마도 맥주 한 잔 줄까?
자,
엄마 조그맣게 잘라줘?
응.
음.
어, 잘라, 잘라.
너무 뜨거워.
어. 그냥 너는 네가 알아서 먹어.
아, 너무 뜨거워.
응, 너무 뜨거워.
어우, 뜨거워. 어, 맛있는데?
이거 뭐야?
아유, 이게 소, 소주 주세요.
민들레야.
아, 맛있네.
아, 달래가 아니고 민들레야?
응. 민들레.
엄마도 많이 잘라줘. 어, 이거는 형 잘라야 되겠는데, 나 이거 좀 잘라줘라. 어때, 엄니?
그냥 그래.
씹어야 알지! <laughs> 저번에 여기 구독자님이 안 먹고 있는데 엄마 어때 어때? 그러니까 씹어야 알지 엄마 그랬잖아. 네. 너무 웃기대.
맛있어.
양파 줄까, 양파 엄마?
어우,
응, 양파 좀 줘봐.
진짜 맛있어요.
됐어.
어.
아,
어, 되게 뜨겁다.
음.
아.
어, 곱도 맛있죠, 엄마. 어, 곱, 곱도 되게 고소해.
아. 맥주가 시원하다, 맥주가.
어?
와.
이거 곱 보세요, 곱.
아.
이 안에 꽉 찼습니다. 음.
뭐야, 이거 초장 찍어 먹는 거 아니야?
아유, 이거 간장 찍어 먹는 거야. 너무 뜨거워. 아우, 더워. 씨.
엄마 팍팍 먹어. 아, 여기다 밥 비벼 먹는 게 더 맛있겠다, 씨.
밥도 비비려고 여기 이렇게 준비도 해놨어요. 엄마가 김치, 김,
뭔가 더 얹어.
아니야, 여기 있어.
맛있지 양파.
응.
있어, 있어. 양파 많이 줄게.
더 얹어. 응.
아, 밥 볶을 때 줄 거야.
아니야, 더 쏟아 먹어도 돼.
양파 줘, 엄마?
응.
양파도 같이 해갖고 형 김치 할 때 이것도 같이 다 익은 거 있잖아.
응.
같이 넣어버려갖고 해도 돼. 맛있어. 응.
됐어.
어우.
양파 찍어 먹으니까 같이 먹으니까 더 맛있네.
네?
어? 제 맛이야?
먹을 줄 알아야 돼, 이런 것도 좀. 그 맛이잖아.
곱창은 드셔봤잖아.
응.
근데 이거 손질하기가 너무 힘들어.
큰 걸로 먹어, 너. 안 잘라도 돼.
응.
엄마만 잘라줄게.
요거 진짜 맛있게 익었다, 형. 이거 엄마 드려봐.
그러니까 이런 거.
응, 어우, 진짜 맛있게 익었네. 요것도. 그건 안 익었어. 좀 뒤에 좀 있어.
그래?
그럼. 익었는데, 그래, 노릇노릇하게 익은 게 맛있다 이거지.
이런 거. 어, 이런 거. 엄마, 엄마.
엄마 잘라드려.
다 먹어?
다 먹었어, 그거.
음.
양파랑 같이 먹으니까 낫다.
응. 그 맛이야.
음. 이게 민들레.
그냥 먹는 거보다.
엄마가 민들레.
아.
어우, 엄마 맛있는데?
아우, 진짜 시원하다. 맥주가 장난 아니네.
이제 이런 것도 다 뒤집어줘요. 어, 그렇죠. 그리고 이제 옆으로 해갖고 요거를 양파를 기름기 있는 데다가
넌 밀려나간다. 저쪽으로 떨어지겠다, 엄마는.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양파를 이제 줬다가 딱 얹어 놓으면 돼. 아, 뜨거.
어, 아, 뜨거워.
어, 뜨거워. <laughs> 뭐야. 같이 튀었어. 그렇죠.
우리 너무 센 거 아니야?
음, 좀 쪄.
막어.
마가 좀.
좀 막어. 아우, 뜨거워.
아, 그거 막는 것도 있어?
어.
그럼 양쪽 다 있어, 마가. 여기서 다.
음.
막어.
이건 안 되는데, 엄마?
네. 막어. 다 먹, 다 막, 어.
어우, 씨. 아우, 아우. 음, 좋다. 이거 형님이 쓰다가 시골에서 쓰라고 한 번밖에 안 썼대. 이거 새 거야.
새 건데?
거의 한 번, 한 번밖에 안 썼으니까 새 거지만. 아, 이제 제가 병이 둘째 이제 곱창 잘 구나, 뭐 저렇게 노릇노릇하게. 아, 이제 봄이니까 덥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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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들레랑 먹으니까 맛있어.
응. 아, 어우.
음, 맛있죠, 이거지.
엄마 말대로 양파랑 먹어야 돼.
음.
어, 뜨거워.
너무 뜨거워갖고 이거 좀 라면 식혔다가 먹어야 되겠다. 와, 허벌나게 뜨거워.
양파랑 같이 먹으니까 먹을만해.
음, 맛있지?
그냥 먹는 것만 눅눅한데.
음. 이거 민들레랑도, 민들레랑도 같이 먹어요. 맛있어. 먹을만하네.
맥주 줘봐.
어?
맥주.
맥주? 아, 오늘 맥주를 형 짝짝 먹어?
밥을 먹어야지.
맥주 맛있네. 간만에 먹으니까.
뭐죠?
간만에 먹으니까 맛있어.
아.
엄마 양파랑 같이 먹어.
야.
양파 잘라갖고 줄게.
반쪽 잘라.
아. 아, 이거 해야 된다, 형. 양파.
아니야.
아니야?
어. 익었어, 익었어.
됐어.
어우, 엄마. 양파도 맛있네.
봐봐.
음.
어. 잘 익은 걸로.
음.
그만해.
어. 양파가 맛있어, 양파. 어. 양파랑 먹어야 돼.
음. 어. 아, 너무 뜨거워. 음.
아, 그냥 먹을 땐 몰랐는데 양파랑 먹으니까 맛있네, 엄마.
그 맛이야.
어.
음. 제맛이야. 이것도 이제 뒤집어갖고 딱, 딱, 다 잘라놔야 돼.
아, 이제 다 뒤집었어.
응. 아우, 그거 다 터나온다.
아, 됐어. 아, 불이 너무 뜨거워갖고. 엄마야.
그만 먹어.
음.
아, 볶아 먹자, 볶아 먹자.
안 하고 그만둬. 아유.
어, 뜨거워.
그럼 다 넣어버려, 형.
안 와도 돼.
아, 너무 많잖아.
아유, 어우, 오우, 야.
볶다가?
어.
볶다가.
진짜 이건 진짜 맛있지.
아? 많이 넣지 마.
어, 민들레도 넣어. 그렇지.
어.
다 쪼자.
이거 신고 와. 싸진 않아.
응.
됐어. 이만큼만 해?
좀 더 해야 되는데?
이만큼만 해?
응. 됐습니다.
안 갖고 왔어.
저 숟가락으로 비벼.
아유, 저 나무 숟가락인데 이렇게 비벼.
응. 어우, 맛있겠다, 씨.
땅에서도 이렇게 비벼, 다.
와우.
엄마 여기다 퍼줄게 좀만.
나는 안 먹어.
와, 비주얼 죽인다. 비주얼 죽어 형. 끝장이다 이거.
그럼 누구랑 먹어? 이걸 누구, 누구랑 다 먹어?
와우.
나는 안 먹어봐.
먹어볼까?
잠시 먹어. 먹어봐.
맛을 한번 보세요. 엄마는 배, 곱창으로.
김치 쓸어서 무쳐가지고 와서 맛있을 거야.
어, 간 맞아, 간 맞아.
자, 먹어봅시다.
이 김 젖은 거라서 놓아야 돼, 이거.
아, 김 안 넣어도 되는데?
못 먹어.
좀 싸먹어. 어우, 더워, 씨.
이거를 그러면
좀 싸먹어, 그냥.
그럼
아, 더워. 뒤, 뒤지겠어, 뒤.
음.
아, 말랐다, 곱창이.
막으면 막았고.
아, 뜨거워.
오.
너무 뜨거워.
와, 너무 <laughs>
뜨거워서 못 먹겠어. 어.
하나, 먹어.
아, 뜨거워, 씨.
엄마 좀만 먹지?
응, 자.
어? 아.
오, 오.
아, 너무.
그 약 먹고 오늘은 여기 한 번도 안 아팠다.
뭐야?
아. 며칠 지, 지켜봐야지.
아.
건배. 자, 짠.
야. 아.
이제 먹고 자면 밤에 또 못 자.
아, 시원해.
지금 안 자지?
그래서 잠이 오야지 자는 거지.
그럼. 아우, 둘째 형 술 좀 못하는 사람이 맥주를 다 먹네?
술, 술 먹는다고 잠 오면은 잠 없지.
낮부터. 이거 낮, 낮, 낮술에 가는 거야. 아유, 이제 좀 내려놨으면 좋겠구만. 너무 뜨겁다.
먹어봐, 고기.
막았다고.
콩 막았어?
막았어.
양념 콩 막았어?
어.
응.
확 막았어.
이게 뜨거워서 못 먹어. 이거 식어, 이게 해놓고 해야지.
와, 진짜 뜨거워서 못 먹겠는데?
덜어넣어서 덜어 먹는 거야. 그래서 너 여기다 덜어 먹어.
저기다 저거 가져와, 난로 저거.
문난로.
거기다 갖다 올려놓으면 되잖아.
아니, 여기다 덜어 먹어.
아니야.
이런 데다가.
그러면 딱 맞아. 이렇게.
너 내일 캐러 안 갈 거야?
어?
내일 캐러.
갈 거야.
언제?
새 집에 갈 때 가져간다잖아.
언제?
오늘.
아유.
오늘 무슨 냉이 이렇게 지금.
다음 주에.
요번 주는 안 가져가?
음.
요번 주는 빨리 가져가야지. 이제 못 먹어.
야, 밥을 어디다 덜어놓고 퍼먹어. 어, 밥 맛있네.
아씨, 너무 뜨거워서 이거. 씨.
아,
여긴 안 익었어.
술까지 먹었더니 몸에서 열이 더 올라.
어. <laughs> 아유, 술 맥주 시원한 거 먹었으면서 뭐.
너 또 얼굴이 봐라. 침술 일어나는 꼴 그래.
<laughs> 아, 뜨거워.
아, 밥은,
씨.
밥은 맛있네.
<coughs> 맛있. 원래 또 고비 나오니까 여기에서 또 맛있는 거야. 고소하잖아.
밥 비벼 먹으니까. 아.
음.
엄마 좀만 떠줄까?
여기다 조금만 떠줘.
맛있으니까 그래. 아예 밥 먹을 때 밥 먹으라고.
음. 그럼 됐어.
응.
됐어. 그만해.
엄마 드시고 나서 좀 더 주시라고 놔두니까.
나 배불러.
조금 더 먹고.
그러니까. 아, 더워.
아, 누룽지 늘었네?
아, 어.
맛있게 눌렀어.
난 요만큼만 먹게. 네가 다 먹어 이제. 먹을 수 있지?
어.
어우, 더워. 누룽, 누룽지가 제일 맛있어.
너무 뜨거워서.
하는 맞아, 엄마. 아,
어, 뜨거워.
아, 줘봐.
엄마, 곱창 맛있지?
응, 맛있다.
밥 먹고 먹지, 그거를 음료수를.
아, 여기 곱창 맛있네. 먹을만 하네, 진짜.
양이 너무 좁아. 너무 조금이야.
아유, 곱창 원래 비싸.
비싸도 그렇지. 아유, 저게 십만 원어치야.
아이고.
아,
더 드려? 아, 이거 많이 먹어.
그래. 아,
이왕 먹은 거 뭐, 씨, 얼굴 빨개지는 거 뭐 어때?
아, 빨리 먹어.
나는 좀 배부른데?
먹어, 우선. 아, 빨리 먹어.
어.
아.
나는 소주에다가 맥주 한, 한 반 정도는 먹었다. 제가 보기엔 한 캔, 한 캔 반 먹은 것 같아.
아.
그러니까 피자 쓰는가 봐.
어.
<laughs> 어, 진짜 맛있게 먹네. 엄마가 아무튼 맛있게 드셔서 다행이네. 내가 이거 늘 이거 먹어야지.
비싸서 못 사 먹겠다.
응?
비싸서 못 사 먹어.
어.
아.
맛은 좋은데.
아.
많이 먹어도 안 좋은 거야.
그냥 맛있게 먹는, 한 끼 먹는 거지, 지금.
그냥, 음, 이건 어쩌다 한 번씩 먹어야 되는 거야, 엄마.
아.
매일 어떻게 먹나 이거 기름기.
아, 잘 먹었다, 진짜.
생각날 때 한 번씩 딱 좋아 이게. 아, 배불러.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오, 뜨거워.
만지면 뒤어.
오. 아, 수술 너무 많이 넣었어.
응?
어.
너무 많이 넣었다고 수술.
엄마가 갖다 더 넣었어. 어우.
아우, 여기 뭐죠? 찜질방 같네. 찜질방 같아.
덮어놓으면 뭐로 꺼지는데 덮어놓은 게 없네.
엄마 뭐, 밥 먹고 이제 해야지, 이제. 마무리 치면서.
그럼.
어. 밥, 문 열어놨으니까 저만큼 그래도 괜찮은 거지.
아, 더워. 아, 더워. 어.
좀 문 닫아뒀으면 진짜.
야, 이거 문 닫아 놓으면 겁나 덥겠네, 진짜. 아, 더워.
술까지 먹었으니 더 더운 거야, 지금.
그럼.
몸에서.
이거 나는 마주 다 먹어버려.
아.
난 하나도 안 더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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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마무리 진짜. 아우. 다 먹었으면.
그래?
어?
그렇게냐고?
아, 술 챙겨간 거 더워, 엄마, 이제. 아우.
진짜?
어우.
이거 조금 안 좋아.
어. 어.
좀 가위 좀 줘.
뭐하게?
밥도 맛있네.
안 맛있지?
맛있지? 엄마 더 줘?
응?
더 먹어.
배불러서 못 먹어.
아, 있을 때 더 먹어.
응. 아이고.
어.
먹는 것도 주, 어, 잘 먹으래잖아. 줄여서 어떻게 해서 잘 먹어야지 괜찮다잖아.
마무리.
아, 그냥 여기다가 먹지. 엄마 거기다가 또 따라서 먹어. 어. 우리 밥 다 안 비비길 잘했다.
아,
내가 많다 그랬잖아.
나중에 저 솥단지를 갖다 놔야 돼. 저기서 하면 여기다가 그냥 얹어놓게.
그러니까 그렇게 먹으라.
그 엄마가 아까 그래 이렇게 하라는 거야.
그 소리야. 내가 아까 뭔 소리인 줄 알았어.
아,
불 빼, 불을 이렇게 해놓고.
이거 내놓고
음, 그러지.
어.
이걸 갖다 얹어놓고 먹어라 이거야. 누룽지 누르면 그냥 쑥 빼서 저기다 갖다 놓고.
딱이네.
어.
딱이네. 나중에 그렇게 되겠다.
뭔 소리가 뭔 소리인지 잘 알아듣지도 못해. 말귀도 못 알아들으니 뭐래.
원래 솥단지에다 구워 먹으면 다 해 먹으면 맛있어.
<laughs> 자, 엄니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어.
형도진상.
잘 먹었습니다.
이거 솥단지에다 먹으면 더 맛있어.
아유.
어.
아, 낮술 먹었더니 아주 그냥 알딸딸하구만.